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흑을 잡았네요. 자, 평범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걸쳐보고요. 받아주나요? 안 받아주네요. 그러면 이거 걸쳤으니까 이거는 한번 받아주고요. 여기 걸, 여기로 벌, 평범하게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여기 양걸치, 양걸침을 한번 해보시네요. 나오네요. 지금 나오면은 여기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나중에 두고요. 지금 한 번 더 걸쳐 보겠습니다. 여기 받아주시나요? 아니면 여기 쪽으로 공격해 올까요? 삼삼에 들어가는 건 좀 안 좋아 보이겠죠? 벌릴 자리가 두 칸 남아 있으니까 삼삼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지금, 지금 이때 그냥 한 칸 나가는 게 낫거든요. 한 칸 뛰는 게. 받아줄까요? 아니면 여기 두 칸 뛸까요? 두 칸 뛰면 여기 삼삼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받아주면은 아, 그쪽으로 받는 것도 좀 있긴 하네요. 이거는 이쪽으로 늘어두고요. 아이고, 끼우네요. 끼우면은 이쪽 돌이 폐석이 되지 않을까요? 이거 끊어봤자 버리면 되고, 이거 잡을까요? 잡으면 한 칸을 이거 딱 잡아두는 게 아주 기분이 좋죠. 그리고 나서 여기 요거 잡아두는 것도 좋고, 여기 자, 여기 잡 들어가겠죠? 여기 일단 잡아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벌려가나? 집을 키우는, 키우는 식으로 가려나요? 그러면 이쪽에 들어가는 수가 남아있으니까 나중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너, 너무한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바꾸요 일단. 자, 어떻게 둘까요? 저, 젖히나요? 이거는 그냥 받으면은 아무 탈이 없을 것 같고, 어, 이거 뭔가요? 너무 이상하네요. 그럼 저는 그냥 이 정도로 공격해보겠-, 뭐야, 뭡니까? 바로 두네요. 이거는 이 단 한번 젖혀보겠습니다. 있고요. 연결하고요. 상대가 좀 약점을 너무 남기고 있네요. 그렇게 두면은 여기 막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여기 벌리, 벌리는 것보다 막는 게 답답하게 막아 두었습니다. 상대.
상, 상대를 답답하게 하는 게 좋겠죠? 여기는 두 칸, 두 칸 뛰어오시면요, 그냥 삼삼 들어가서 이거 버리겠습니다. 늘었으니 이거는 받고요. 치받았으니 이거는 뭐 끊어오진 않겠죠? 아, 못 끊겠죠? 여기 젖히겠죠? 음, 젖히면 받고요. 거기까지 젖혔으니까 이것도 받고요. 여기 삼삼으로 일단 두나요? 두면은 손 빼고 그냥 이거 두 칸으로 두겠습니다. 안 뒀으니까. 이것까지는 손 안, 안 대도 되죠. 두 칸으로 둬서 상대의 집을 실을 말려 보겠습니다. 일단 늘고요. 여기 이쪽으로 집을 만들어 놓을까요? 안 두면 나중에 삼삼 들어가는 게 있는데 지금 들어가도 수가 나겠네요. 근데 지금은 안 들어가도 수가, 아니, 안 들어가도 괜찮은, 괜찮은 거니, 괜찮을 정도로 아주 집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지켜두겠습니다. 그 정도로 왔으면은 이 정도로 산다 지켜두고요. 한 칸 뛰겠죠? 아니면은 여기 이쪽으로 짚어오나요? 이건 뭐죠? 이건 손 빼도 그만 같은데. 아, 손 빼면은 석점머리를 젖히는 게 되니까 그냥 한 번은 받아줄까요? 아, 한 번은 받아들이고요. 여기 있나요? 아니면 여기 이 단 젖혀? 이 단 젖히면 여기를 단수 치게, 아니 그냥 여기, 아, 여기 단수 치고 여기로 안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랬으면 여기를 한 번 더 받아주는 게 좋겠죠? 여긴 이 두 점, 두 점머리는 맞는 게 아니니까 한 번 더 늘어둬야 되겠죠? 아니면은 젖히든가. 젖히면은 끊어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거는 저도 약점이 좀 있긴 한데 이건 나중에 노려도 되겠네요. 나중에 노리고 이걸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두텁게 두었기 때문에, 여기를 손을 뺐기 때문에 저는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삼삼 되면, 삼삼 들어가면 언제든지 수가 나죠.
이거는, 이거는 위로 받는 게 나을까요? 위로 받으면 끊을 때 좀 성가시겠네요. 그냥 아래로 받겠습니다. 어떻게 둘까요? 늘면은 그냥 이어져서 넘어가면 그냥 늘어서 이 한 점을 그냥 시원하게 잡아두겠습니다. 거기까진 좀 무리 아닐까요? 아닌가? 여기 끊어진 수가 있으니까 여전히 지켜야 되긴 하네요. 어휴, 까다롭네요 이거. 그냥, 그냥 막아두겠습니다. 여기 단수, 단수가 있으니까 끊어지진 않으니까 이렇게 둬서 여기 두면은, 여기 두면 끊을 때 여기 맛이 조금, 맛이 좀 있는 것 같네요. 그냥 살라고 놔둬야 되나? 아, 그냥 이건 살려줘야겠네요. 여기 맛도 있으니까 그냥 살려줘도 제가 될 것 같은데, 이 판은, 이 판도 그냥 이어두면은, 이어두면 될 것 같, 아니 그냥 그 호구로 지켜둘까요? 호구로 단단하게 지켜두겠습니다. 이쪽에 두면은 그냥 이쪽으로 둬가지고 지키우겠고요. 이쪽으로 오면은요 그냥 이게 마늘몰 둬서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살기야 살겠지만 지금도 이거 받고요. 받고요. 거기까지 전부 다 두겠다. 그럼 여기 한번 두겠습니다. 제가 너무 두텁게 둬가지고. 이건 뭐죠? 지금은 이쪽에 좀 위쪽이 좀 두텁기 때문에 그냥 위쪽으로 박아둘까요? 아, 근데 위는 여기 선이 좀 많기 때문에 아래 여기로 받아도 될 것 같고, 선이 좀 많으면은 또 두 칸 벌, 벌 자리가 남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두겠습니다.
늘면은 그냥 가볍게 이어도 될 것 같고, 그거는 어 그거는 그냥 늘까요? 늘면은 또 호구 져가지고 패 만들 것 같은데, 그냥 단수 치고 밀, 밀어도 될 것 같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죠? 이건 그냥 따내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따내면 또 패하겠다는 건가? 늘면 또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잘하면은. 아닌가? 더도 될 것 같고, 여기 철벽 있으니까 더도 될 것 같네요. 여기 밀어오면요 그냥 여기 단수 한번 치고, 아니 단수 치면은 여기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여기 있고 여기 넘어가는 수가 있나? 못 넘어가는데. 아, 그냥 떼어내겠습니다. 떼어내도 뭐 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건요, 이게 삼삼짜리, 아니 호구자리를 파워하고요. 그것도 여기 붙이면은 수 붙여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두면은, 여기 두면 한 칸 뛰나요? 한 칸 뛰면 여기 파워하고요. 위쪽 집만 다 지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면은 여기 호구 자리를 파워하고요. 끝나요? 끝나면 그냥 늘겠습니다. 지금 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면은 그렇게 두면은 그냥 여기를 붙이고요. 늘었을 때 그냥 이 단을 한번 젖혀볼까요? 지금 이 타이밍에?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둬서 어렵네요. 지금은 그냥 이쯤 해가지고 이게 약점을 좀 보강하는 식으로 더, 더도 될 것 같고, 이점으로 이렇게 해서 더, 더, 더 보겠습니다. 그거는 끊기죠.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끊어야죠 이거는. 저도 여기 약하기 때문에 공격하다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지금은 여기를 두면 안 될 것 같고 여기를 파괴하는 게 맞네요. <clears throat> 한 점 드리고요. 이것도 밀리면 좀 밀려도 살아있긴 한데 한 번은 밀, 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나오, 나오라고 하고요. 지금은 그냥 집만 살포시 지어가겠습니다. 젖혀도 될 것 같고, 젖히면 호구 자리가 나오는데 음... 젖히면은 안 될 것 같네요. 한 칸만 뛰어, 뛰어가겠습니다. 이거 붙이면은 지금은 여기 한 칸 뛰고요. 별 수 없죠. 이 단 젖히고 싶은데 지금은 이거는 이건 뛰면 그만이죠. 여기 빨리 이것도 지켜야 될 것 같고, 백은 둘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두고 싶은 데가 지금 이거 막히면 죽기 때문에 한 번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는 봤고요. 이거는 빨리 지키세요. 계속 거기를 두네요. 지금은 그냥 여기 살려, 살라 있기 때문에 백이 지금 너무 무리를 하는 것 같은데 다 잡은 것 같아요. 무리수가 장렬하고 있습니다. 거기 다 봤고요. 이것도 봤고요. 이것도 봤고요. 이거 못 삽니다. 여기도 뚫려 있고.
이거는 그냥 이쪽으로 밀면은 죽 잡은 것 같은데, 이건 한 번, 한 번은 밀어보고요. 이거는 여기 호구 자리로 가면은 잡은 것 같죠? 거기도 받아야 되나요? 지금은 여기 호구 자리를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둔 게 낫겠네요. 자, 어딜 둘까요? 여기 갈라올까요? 갈라오면 여기, 여기를 두는 게 아주 좋은, 좋은 수죠. 아니면 치받아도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 끊고요. 메우나요? 아니면 이쪽으로 메우나? 어디에 둘까요? 잡은 것 같은데. 아, 지금은 다 잡은 것 같으니까 여기서 녹화를 멈춰도 되겠죠? 여기 두는 수가 있어서 다 잡은 것 같아요. 아, 이걸 못 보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 다 잡았네요. 이것도 연결하면 되고요. 아, 이쯤에서 녹화를 멈춰도 되겠습니다. 잘 두었습니다. 감사합니다.